예수님, 오늘 저는 뭐 독, 독서와 복음에 조금 구애받지 않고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성모신심 미사이고 또 이런 토요일 날 제 미사에 그래도 뭐 제가 쭉 통계를 보면 평일 미사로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미사 시간대인 것 같습니다. 직장도 쉬는 분들이 많고 이러니까 조금 여유가 있겠죠. 그래서 어 제가 뜸을 들일 때는 이 얘기를 할까 말까 어, 등등등등 어떤 순서로 얘기를 할까 어, 고민하는 겁니다. 잠깐 고민하는 겁니다. 우선 지난번 그 저산 너머라는 김수환 추기경님 우리 성당에서 하는 문화행사 때 와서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보신 분들. 그 다음에 책을 보신 분, 혹시 그 영화는 안 봐도 책을 보신 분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제가 돈 받거나 뭐 안 온 사람 야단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파악을 하고 좀 얘기하려고 하는. 그때 여러분들 뭐 많은 걸 느끼셨겠지만, 음, 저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는 저하고도 좀 관계되는 얘기 같은 그런 시골적인 분위기, 뭐 어머니 뭐에게 주고받는 그런 부분들 등등. 다만 이제 저보다 좀 더 훌륭한 그런 이제 집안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일종의 순교자 집안이잖아요. 그, 예, 충청도 쪽에서 이제 박해를 피해서 경상도로 가서 이제 어쨌든 순교하시죠. 그 할아버지, 김수환 추기경님의 할아버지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이런 그 맥락으로 볼 때 신앙적인 뿌리, 이 점에서는 이제 우리가 한 수, 제가 한 수 아래라고 생각을 접어두고, 그 외에 뭐 일반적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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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들은 뭐 거의 반은 우리 어머니 얘기, 제 얘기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인상적이고 오늘 같이 좀 나누고자 하는 얘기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두 이제 아버지를 일찍이 이제 병, 병으로 이제 그렇게 돌아가시고 두 아들을 키우는 어머니의 그 뭐 훌륭하다면 훌륭하고 장하다면 장하고 그 올곧은 마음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느끼셨고. 그 중에 이제 씨앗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씨앗 얘기. 어머니께서 너에게는 그런 씨앗, 씨앗을 하느님께서 뿌려놓으신 것 같다. 사제가 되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툭툭 던지셨고, 이제 큰아들 김수환 추기경님의 형님 신부님이 된 그분은 금방 그 어머니의 얘기를 따라서 이제 받아들이고, 조금 나이가 어렸던 추기경님은 이제 자기 아버지가 어렵게 그렇게 제대로 약 한번 써보지 못하고 돌아가시니까 인삼장수에서, 인삼장수에서 돈 벌어서 아니면 그 좋은 약도 좀, 좀 쓰고 싶어서 마음으로 인삼장수 하겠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모습들, 신앙의 씨앗. 오늘 성모님께서 성모신심 미사인데 예수님께서 군중들 속에 어떤 여자가 말씀을 하고 있을 때 선생님을 배었던 모태와, 즉 태중에 품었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성모 어머니를 두고 당신 같은 훌륭한 분을 배고 낳고 젖먹인 분은 얼마나 행복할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성모님의 이 성모님과 예수님의 관계, 물론 그 한참 뒤에 김수환 추기경님과 그 어머니의 관계, 또 저와 우리 어머니의 관계를 돌아보면 어찌 어머니의 젖만 먹고 자라겠습니까? 태중에 배었던 그 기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젖을 먹고 이제 한 두 살, 세 살 될 때 이제까지 기본적인 것이 형성되고, 그리고는 어머니의 숨결 하나하나가 바로 자식들에게는 그대로 스며들어가 있는 겁니다. 물론 아버지들도 뭐 낳고 또 외적이, 외적으로 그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고 뭐 애쓰고, 물론 그 공로가 적다는 것은 아니지만 어머니에 비하면 저는 그런 아버지의 역할은 오히려 저 아래쪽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저 아래쪽. 뭐 여기 계신 또 혹시 남자 어른들은 좀 삐질지 모르시겠지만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울타리 역이거든요. 남자의 역할은 보호, 보호막의 역할을 해주는 거고, 가족들의 이렇게 모든 것들을 그늘을 만들어주는, 그 속에 쉬게 만들어주는 게 남자의 역할이라면, 여자의 역할은 말 그대로 안 사람입니다. 안 사람. 바깥 사람은 남자가 바깥 사람이고 바깥 주인이고, 안주인, 안주인이 바로 여성 아닙니까?
또 옛날에 조금 뭐 산다고 하는 집은 곳간의 열쇠는 여자가 쥐고 있는 거지 남자가 곳간 열쇠 그런 거 관여 안 합니다. 그, 뭐, 그 관여하면 그 콩가루 집구석입니다. 안주인이, 안주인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안주인이. 그리고 시어머니가 이제 적절한 때가 되면 며느리에게 곳간 열쇠를 물려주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내가 잘못 알고 있나요? 뭐 여러분들은 곳간 열쇠를 안 받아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게 대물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추기경님의 그 얘기들, 또 오늘 예수님께서 툭 던지는 것은 어머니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라 당신을 낳아서 기르시고 먹인 그 어머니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여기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성모 어머니의 역할이 얼마나 컸던가를 한 번 더 강조하고자 하는 겁니다. 뭐 요셉 성인은 성경 기록에 몇 살 때쯤에, 예수님이 몇 살 때쯤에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아무튼 뭐 삼십삼 년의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어, 목수로서 나자렛 지역 지방에, 지방의 목수로서 일했던, 활동했던 요셉 성인, 아마 예수님의 우리, 우리로 얘기하면 아마 중고등학교 정도 되는 나이 때 예수님이 그 나이 될 때 요셉 성인이 돌아가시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젊은 시절 약간의 방황처럼 뭐 먼 지역을 떠다니시면서 여행하셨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삼십 년 되는 때에 정식으로 공생활, 공적인 생활을 시작하시거든요. 그리고 삼 년 정도의 공생활을 하시고 이제 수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거죠. 이제 그런 걸로 본다면 성모님의 그 역할이 정말 얼마나 성, 예수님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끼쳤을까. 이제 에페소서 얘기로 잠깐 돌아가서 얘기한다면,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하도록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선행을 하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만들어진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선행을 하며 살아가도록 그 선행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이 에페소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얘기하는 겁니다. 이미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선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 선행까지도 미리 준비해 두셨다는 겁니다. 이게 씨앗 얘기입니다. 추기경님 어머니가 얘기하는 것은 어떤 신부님을 통해서 들으셨던 교리에서 배웠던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 어린 아들들에게 너에게는 사죄의 씨앗이 있는 것 같아.
이것을 이어받아서 바실리오 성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하고 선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우리 안에 심어 놓으셨다라고. 사랑을 한다든지 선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 안에 미리 심어 놓으셨다. 이게 또한 씨앗 얘기입니다. 씨앗. 씨앗을 뿌려놓은 겁니다. 우리가 이런 이런 삶을 살아가고 이런저런 사랑의 삶을 실천하고 크고 작은 선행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능력을 이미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뿌려놓은 겁니다. 각자에게. 그걸 이제 잘 키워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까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까마득하게 죽을 때까지 못 느끼고 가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결국 어떤 부모님을 만나는가, 어떤 어머니를 만나는가, 단적으로 얘기하면 바로 그 어머니들의 역할과 신앙의 씨앗이 자식들에게 그대로 그대로 대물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첫영성체할 부모들과 함께할 시간들이 좀 있어서 대충 이런 얘기들을 조금 더 하겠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이 정도의 어떤 것을 던지고 싶은 겁니다. 어머니, 모성, 신앙의 씨앗, 사랑의 씨앗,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능력과 씨앗을 뿌려 놓으셨지만 이것을 어떻게 키워가고 꽃피우고 더 배가시켜 나갈 수 있는가, 키워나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은 결정적인 역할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어머니에게 있는 겁니다. 어머니에게. 부모님이라고 하는 게 옳겠지만 부모님 중에서도 아버지는 살짝 빼고 어머니에게 있는 겁니다. 어머니에게. 물론 뭐 어머니들 중에 냉담하고 있고 뭐 이런 역할조차도 모르고 뭐 이렇게 그냥 신앙생활이 게을러 있는 분들도 간혹 있겠지만, 그리고 굳이 제가 신부이기 때문에 신앙을 강조하는 거지만 신앙만이 아닌 반듯한 어떤 인격을 갖추는가, 그건 어머니에게 달렸습니다. 어떤 그릇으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그 그릇을 얼마나 키워가고 잘 다듬어서 쓸모있는 그릇으로 만드는가, 이것은 곧바로 자기 자신에게도 우리 자신에게도 달린 문제이지만 우리가 어렴풋하게 부모님들과 집안 내력과 형제들과 성장 과정에서 주변 만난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것이 이제 다듬어져 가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성모신심 미사를 맞이하는 우리들이 진정 하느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지키는 축복받은 행복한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 건너뛸 수 없는 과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시작하신 그 씨앗들이, 시작하신 준비해 놓으신 그 그릇들이, 능력들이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잘 다듬어지고 꽃피울 수 있는 삶을 살도록 준비하고 또 겸손하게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그리고 매일매일을 기쁘고 또 감사하며 사는 우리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 그 얘기를 먼저 할까 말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하도 진지하게 들어주시니까 재미있는 얘기 하나, 요새 떠돌아다니는 농담 중에 조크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동안 최고로 돈 많은 재벌들 꼽으라 그러면 삼성, 현대, 뭐 그 다음에 뭐 엘지, 에스케이 이렇게 가잖아요. 정주영 회장이 오래전에 돌아가셨죠. 꽤 오래전에. 그래서 이런 요새 조크가 떠돌아다닙니다. 정주영 회장이 하늘나라에서 최근에 온 이건희 회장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주영 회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이 사람아, 돈 오천 원만 꾸어주게. 오천 원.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주머니를 이렇게 보니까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 선배님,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니까 정주영 회장이 끌끌끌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 사람아, 자네도 빈손으로 왔는가? 나도 빈손으로 왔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일 등 부자, 이 등 부자 무슨 소용이 있냐고. 죽으면 <laughs> 다 빈손으로 가서 오천 원만 좀 구워주게. 그 뭐 오천 원이 오천 원이겠습니까? 농담하자고 하는 거죠. 그래서 뒤적거려 보니까 오천 원도 없어서 아이고 선배님 <laughs> 오천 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리고 수의, 수의에 주머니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니까 가져갈까봐 <laughs> 주위에 주머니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머니를 안 만든다는 겁니다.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건데, 우리가 갈 때 돌아갈 때 빈손이 안 되게 하는 방법은 그게 바로 선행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거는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주머니가 없어도 다 가져가면 하느님 앞에 다 우리 뭐 영상이 돌리듯이 쫙 필름 돌아가듯이 다 돌아가니까 뭐 거짓말하고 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대로 어, 너 몇 개 몇 개 몇 개는 좋은 일 했고 몇 개 몇 개 몇 개는 나쁜 일 했으니까 더하기 빼기 하면 너는 천당으로 가고, 너는 거기서 좀 고생 좀 하다가 연옥에 있다가 나중에 오고, 너는 아주 틀렸으니까 너는 저쪽으로 가고, 또 여기 또 손가락 안에 또 성질 내고, 너는 아주 그냥 저쪽으로 가고. 그래서 하느님 앞에 우리가 언젠가는 가야 될 그런 존재들인데 파견된 임무를 부여받아서 이 땅에 와서 이왕이면 오늘 하루하루를 좀 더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삶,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누고 베풀고 갈 수 있는 삶. 내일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내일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거 있으면 오늘 나누어 드십시오. 오늘 기분 좋게 함께 할 거 있으면 오늘 국수 한 그릇이라도 오늘 사드리십시오. 내일은 내가 살아있을지 그분이 살아있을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하루를 작지만 기쁘게 생활하고 그런 것들을 하느님 말씀 안에서 잘 어긋나지 않도록 한 번 더 돌아보고 반죽하고 그리고 수제비 뜯어 넣듯이 뜯어 넣을 수 있는 이런 어떤 준비된 삶을 이제 오늘부터 미루지 말고 하루하루 채워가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 좀 젊은 분들은 좀 시간이 여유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우리들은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